안녕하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오늘은 퇴근하면서 지금 영상을 찍는데요. 고속전철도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지금 아주 만개는 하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왕벚꽃만 찍겠습니다. 지금 만발은 하지 않았는데 한 80% 핀 것 같아요. 오늘 하고 내일까지 피면 엄청나게 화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화사한 꽃에 또 벌들도 양봉이 많으니까 양봉도 오겠지만 저희 토종벌도 아프다고 하는데 벚꽃이 잘 펴 있으니까 힘을 얻어서 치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내성벌은 올 거고 둘 다 잘 돼서 저한테 희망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아침에 퇴근하면서 희망을 갖기를 바라고요. 저는 집까지 약 한 30분 거리인데 계속 걸어서 퇴근할 거고요. 참 좋습니다. 지금 나무가 이렇게 오래된 수령이 아니라 굉장히 화사할 거예요. 나이가 먹으면 이것도 오래 못 사는 품종 같아요. 근데 지금 젊은 층에 들어가서 지금 만발을 안 해서 조금 덜한데 그래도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요사이 영하 3, 4도 내려갔는데 그래도 버틴다는 게 자연의 힘 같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이렇게 자연의 힘은 강하고 코로나19도 아직까지 큰 기세는 꺾이지 않는데 아마 자꾸 누그러지니까 자그러들겠죠. 어쨌든 모든 게 자연의 순리대로 이게 치료가 되고 또 격리하면서 생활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더 희망찬 또 내일이 있겠죠. 이렇게 퇴근한 중에 걸으면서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여기보다 저희 마을은 한 25분, 30분 가야 하는데요. 거기는 또 만개가 덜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덜 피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찍기로 하겠고요. 예, 여기는 계룡시, 상록 계룡시 엄사면 향안 1, 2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데가 향안이거든요. 예, 지금 이곳 향안이라는 데는 아직 공장이 없습니다. 향안 장수마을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요. 높은 문화, 맑은 물, 맑은 바람, 예, 이렇게 됐는데요. 예, 여기서 이제 저희 집 가려면 이제 꺾어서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서 이제 가는데요. 이게 철로입니다. 예, 굉장히 어렸을 때 많이 걷던 것인데요. 지금은 걸으면 안 되겠죠. 그때는 철로로 많이 걸어 다녔습니다. 네. 저기 가면 또 야트막한 고개가 있는데요. 거기 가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제 고개 넘어가기 전에 여기가 지금 별장 뭐 이런 게 저기 하얗게 보이는 게 저희 근무지예요. 요양병원, 계룡 장수 요양병원입니다. 제가 근무하고 지금 퇴근하는 중에 지금 걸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별장도 많이 들어서고, 네. 옛날에 저의 추억담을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약 50년 전, 새벽밥 해주던 어머니 생각이 나네요. 저희는 여기서 신도안 중학교가 있어갖고 한 30리길을 걸어 다녔답니다. 그때는 시계도 변변치 없고 그러니까 닭 울음소리에 새벽잠 깨우고 한 번도 지각 안 하게 밥을 해주시던 어머니 생각이 나네요. 이 고개는 서낭당 고개인데, 서낭당 고개에 그 나무가 큰 나무가 하나 있었고, 지금같이 이렇게 좋은 길이 아니라 오솔길이었어요.
정말 그때는 새벽에 밥 먹고 이 고개를 넘어서 또 철로, 아까 철로 보였죠. 철로에 올라와서 다니기도 하고, 그게 빠르니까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고요. 또 여기서 더 지나가면 뒤로, 여기는 저는 집에 가는 길이고요. 뒤쪽으로 가면 여기보다 훨씬 높은 구록재가 있어요. 구록재에는 길이 진짜 풀하고 길이 있는데, 신발을 벗고, 신발이 귀해서 신발을 벗고 다니던 옛날 추억이 생각납니다. 지금 이게 꽃길인데 제가 지금 꽃길을 걷는 거네요. 제 인생에서 이런 꽃길이 없는 것 같아요. 다들 건강하고, 지금 걸으면서 영상 촬영하니까 약간 숨이 차려고 하는데요. 지금 저쪽 보이는 고개가 서낭당 고개. 그 서낭당 고개 자갈 무덤이 있는데요. 자갈 위에 옛날에 동전을 던진 게 가끔 나왔어요. 그래 그것도 뒤지던 기억도 있고, 50년 전 얘기를 하려니까 가슴이 벅차올라서 말이 잘 안 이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저렇게 추억의 길을 걷고 있고요. 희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집 근처에 가서 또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서낭당 고개인데요. 지금 길을 곧게 뜯느라 또 산을 약간 절개를 해갖고 지금 했습니다. 옛날에 이거보다 높았으니까요. 그래서 굽이굽이 길이 30리길을 열심히 학교 다니던 그런 아까 추억도 얘기했고요. 지금 산불 조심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건조한 시기라 산불을 조심해야겠죠. 지금 불이 나면 나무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람도 피해 입지만 소나무 또 참나무 여러가지 나무들이 그 중학교 이후에 그 큰 나무들이 그렇게 컸답니다. 지금 어떤 건 진짜 엄청히 컸어요. 옛날에 나무가 없어갖고 저 높은 곳까지 지게지고 나무하러 가던 생각도 나네요. 이제 내려가는데요. 이쪽에 조금 덜 핀 것 같아요. 예, 여기 향국암 가는 길목에 이렇게 이정표도 해놨네요. 제가 어제 얘기했듯이 외할머니를 위해서 아버님이 지어주던 암자인데요. 지금은 뭐 타인이, 딴 스님이 하시는데, 어쨌든 반갑습니다. 예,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왔는데 지금 우리 지역이 항상 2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벚나무들이 앙벚이 아직 많이 안 폈어요. 그래서 날이 좋으면 한 이틀 새에 이제 피겠지만 지금 확연히 차이 날 거예요, 아까하고. 저는 오늘 꽃길을 걸어왔습니다. 제 인생에 꽃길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좋은 시기에 또 좋은 직장을 얻고 또 이렇게 꽃길을 또 걷고, 꽃잔디도 참 이쁘게 폈네요. 지금 여기는 한 이틀 있어야 더 필 것 같아요. 지금 희한하게 요 지역이 이렇게 저희 집 근처가 꼭 춥더라고요. 저 아래는 또 조금 더 폈고요. 그 지역상 특이한 그 지역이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저쪽 아래하고 여기 저희 집 그 근처 여기가 굉장히 추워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인생의 꽃길을 걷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난쟁이 토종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